이번 시간에는 우리 UI 설계 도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I 설계 도구라는 거는 말 그대로 UI를 설계할 때 사용하는 그 도구를 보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요구사항에 맞게 UI 화면 구조가 됐든 화면 배치가 됐든 이런 것들을 이제 설계할 때 사용하는 그 도구를 보고 얘기하는데, 여기에는 우리 wireframe이라는 것도 있고요. mockup이라는 것도 있고 스토리보드라는 것도 있고요. 프로토타입이라는 것도 있고 use case라는 것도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설계 도구가 있습니다. 이 설계 도구로 우리가 이제 뭔가를 이제 작성하잖아요. 그 결과물은 사용자의 이제 요구사항이 이제 실제로 구현이 됐을 때 화면은 이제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이제 수행되는지 그런 거를 우리가 이제 기획 단계에서 미리 보여주기 위한 그런 용도로 사용되는 게 우리 UI 설계 도구요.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이 UI 설계 도구의 여러 가지 종류 있다 그랬죠? 자, 이런 것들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같이 한번 살펴보자고요. 이 wireframe이라는 거는 기획 단계에서 초기에 이제 제작하는 걸 보고 얘기하는데, 우리가 이제 웹사이트를 이제 하나 만들 거예요. 웹사이트를 만들 때 이 웹사이트에서 주로 제공하고자 하는 그런 정보들이 뭔지 그걸 먼저 정해야 되겠죠. 정하고 나서 1페이지에는 뭐를 갖다 놓겠다, 2페이지에 뭘 갖다 놓겠다, 3페이지에 이제 뭘 갖다 놓겠다. 그렇게 해서 페이지에 대해서 개략적인 그런 레이아웃이 됐든 아니면 UI 요소에 대한 그런 뼈대 같은 걸 이제 설계하는 그런 도구, 그걸 보고 우리가 wireframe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wireframe이라는 걸 작성할 때는 맨 처음에 이제 로그인 화면은 이제 어떻게 구성할 건지, 그리고 이곳에 들어왔을 때 두 번째 페이지에서는 이제 어떤 것들을 이제 보여줄지, 그리고 이제 얘를 클릭했을 때 이제 어떤 페이지가 나타나게 할 건지, 그리고 얘를 클릭했을 때 이제 어떤 페이지가 나타나게 할 건지, 이런 식으로 각각의 이제 페이지에 대한 개략적인 레이아웃 그리고 뼈대 그런 걸 이제 설계하는 도구가 우리 wireframe이요. 그래서 이 wireframe이라는 걸 제작할 때는 각 페이지의 영역을 이제 구분하거나 아니면 컨텐츠가 됐든 이제 텍스트 배치 이런 것들을 각 페이지별로 각 화면 단위로 이제 어떻게 할 건지 그걸 이제 설계를 합니다. 그리고 이 wireframe으로 이제 제작한 걸 가지고 개발자가 됐든 디자이너가 됐든 이런 사람들이 레이아웃을 이제 협의를 하거나 아니면 현재 진행 상태를 이제 공유할 때 우리가 wireframe을 사용을 합니다. 그때 이제 wireframe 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툴이요. 툴에는 지금처럼 손그림도 있고요. 파워포인트도 있고 키노트, 스케치, 일러스트, 그리고 포토샵 이런 것들을 이제 이용합니다. 이렇게 이제 UI 설계 도구에 보게 되면 wireframe이라는 것도 있고 mockup도 있고 스토리보드하고 프로토타입하고 use case하고 그렇게 여러 가지가 있다 그랬는데 그 중에 이제 wireframe은 이런 겁니다. 그래서 wireframe 어떤 건지 이 특징 정확하게 구분하고 지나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mockup이요. mockup이라는 건 뭘 얘기하냐면 이런 걸 보고 얘기해요. 우리 휴대폰 매장에 가게 되면 지금처럼 실제 핸드폰 모형이랑 똑같이 만들어 놓고 화면에 켰을 때 이런 형태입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 있죠? 이게 진짜 스마트폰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무런 기능이 없는 거죠. 이런 모형. 그리고 우리가 음식점에 갔을 때 음식을 우리가 이런 거를 만들어서 제공합니다 라고 모형을 만들어 놨어요. 그걸 보고 이제 mockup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wireframe보다는 좀 더 실제 화면과 유사하게 만든 그런 정적인 그런 형태의 모형을 보고 우리가 mockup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디자인이 됐든 사용 방법 설명이 됐든 평가가 됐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만드는 게 우리 mockup이요. Mockup. 그래서 얘는 시각적으로만 구성 요소를 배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실제로 기능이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실제로 기능이 구현이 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형태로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때 이제 사용되는 그런 mockup tool에는 Power Mockup이라는 것도 있고요. Balsamiq Mockup이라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스토리보드요. 이 스토리보드라는 거는 앞에서 이제 wireframe 만들어 놓은 거 있죠? 그 wireframe에다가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페이지 간의 이동 흐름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한 문서를 보고 우리가 스토리보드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wireframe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놨어요. Wireframe은 이제 각 화면별로 각 페이지에 대한 개략적인 레이아웃, 뼈대를 설계하는 거라 그랬죠. 이렇게 이제 뼈대 설계해 놓고 각각의 이제 컨텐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쓰거나 페이지 간의 이제 이동 흐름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추가시킨 게 우리 스토리보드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요게 이제 스토리보드 작성한 거예요. 요게 이제 메인 페이지에 대해서 지금 작성해 놓은 건데 한 화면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될 때 그때 각각 이제 화면별로 이제 설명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description 이 영역에다가 이제 쭉쭉 작성해 주는 거예요. 0번은 이제 시나공 카페 로고가 이제 들어갈 위치다. 그 다음에 1번은 이제 상위 메뉴다. 2번은 이제 기본 메뉴다. 3번은 고객별 맞춤형 메뉴 구성 부분이다. 4번은 이제 자료실 설정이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각각 이제 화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써놓고 그 윗부분에다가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는 거예요. 프로젝트명이 뭔지, 그리고 화면명은 뭔지, 그리고 사용 주체가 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작성을 해서 우리가 스토리보드라는 거를 이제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보드라는 거는 디자이너와 이제 개발자가 최종적으로 이제 참고하는 그 작업 지침서를 보고 우리가 스토리보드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스토리보드에는 이제 정책이 됐든 프로세스가 됐든 컨텐츠 구성이 됐든 wireframe이 됐든 아니면 기능 정의, 이런 여러 가지 서비스 구축을 위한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는 게 우리 스토리보드요. 그래서 이 스토리보드 상단이나 이제 우측에는 제목, 그리고 작성자 이런 것들을 이제 입력을 해주고요. 좌측에는 이제 UI 화면, 그리고 우측에는 description 그런 것들을 전부 다 기입해서 우리가 스토리보드를 이제 만들어 줍니다.
그때 description 여기에는 화면에 대한 이제 설명, 그리고 전반적인 로직, 그리고 분기 처리, 그리고 예외 처리 이런 것들을 작성하는 부분을 보고 우리가 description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이 description을 우리가 작성을 할 때는 명확하고 세부적으로 그렇게 이제 작성을 해야 돼요. 그때 이제 스토리보드를 우리가 작성할 때 그때 사용하는 툴에는 파워포인트, 그리고 키노트, 스케치, Axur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스토리보드 툴에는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 스토리보드 특징 정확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UI 설계 도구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죠. 각각이 뭐가 뭔지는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지나가셔야 돼요. 우리 프로토타입은 앞에서 만들어 놓은 우리 wireframe 있죠. wireframe이 됐든 아니면 스토리보드에다가 인터랙션을 이제 적용해 놓은 거를 보고 우리가 프로토타입이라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인터랙션이라고 있죠. 인터랙션이 뭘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손가락으로 이제 뭔가를 한번 눌렀을 때 아니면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이제 화면을 확대할 때 이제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쭉쭉 늘려서 이제 화면 확대를 하죠. 그렇게 이제 사람이 이제 손가락으로 스마트폰을 어떻게 조작을 했을 때 그에 맞게 이제 반응하는 거, 그걸 보고 인터랙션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컴퓨터로 얘기하면은 쉽게 얘기해서 이제 마우스로 어떤 화면, 어떤 아이콘을 이제 클릭했을 때 그 화면이 거기에 맞게 이제 반응하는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인터랙션이라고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실제 구현된 것처럼 테스트가 가능한 동적인 형태의 모형을 보고 우리가 프로토타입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때 모든 기능에 대해서 모든 페이지에 대해서 다 적용시키는 건 아니고 일부 이제 핵심적인 그런 기능이 있죠. 그런 기능만 우리가 프로토타입으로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개발자가 이제 맞게 해석했는지 그걸 이제 검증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게 프로토타입이고요. 이 프로토타입은 사용성 이제 테스트가 됐든 작업가 간의 서비스 이해를 위해서 작성하는 그런 샘플이에요, 샘플. 그래서 이 프로토타입은 작성하는 그 방법에 따라서 페이퍼 프로토타입 그리고 디지털 프로토타입 이렇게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때 페이퍼 프로토타입이라는 거는 페이퍼가 이제 종이란 뜻이죠. 그래서 얘는 이제 종이를 꺼내놓고 직접 스케치를 해서 보여주거나 아니면 그림, 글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손으로 이제 직접 작성하는 그런 아날로그적인 그런 방법이에요. 예전에 이제 쓰던 그런 방법이죠. 근데 요즘에도 쓰기도 해요. 언제 이제 페이퍼 프로토타입을 쓰냐? 제작 기간이 짧을 때, 제작 비용이 적거나 업무 협의가 이제 빠를 경우에 그때 이제 사용하는 게 우리 페이퍼 프로토타입이요. 그 다음에 이제 디지털 프로토타입이요. 이 디지털 프로토타입이라는 거는 우리 컴퓨터에서 이제 파워포인트가 됐든 아크로뱃이 됐든 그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 있죠. 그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우리가 작성하는 방법을 보고 우리가 디지털 프로토타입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그러면 얘는 이제 컴퓨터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저장이라는 걸 해놓겠죠. 그래서 재사용이 이제 필요할 때 아니면 산출물과 비슷한 효과가 필요할 경우에 그때 이제 사용하는 게 우리 디지털 프로토타입이요.
그때 이제 프로토타입을 우리가 작성할 때 사용하는 툴이요. 툴에는 HTML, CSS, 그리고 Axure, 그리고 Flinto, 그리고 네이버 프로토나우, 그리고 카카오 오븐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로토타입 툴로 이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제 종이로 이제 작성해 놓은 거 요거를 보고 우리가 paper prototype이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컴퓨터를 이용해서 우리가 작성해 놓은 그 프로토타입을 우리가 디지털 프로토타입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프로토타입이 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여기에는 뭐가 가능하다? 인터랙션을 이제 적용했기 때문에 실제 구현된 것처럼 테스트가 가능한 동적인 형태의 모형을 보고 우리가 프로토타입이라고 한다. 여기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더라. 그리고 사용성 테스트가 됐든 작업자 간의 서비스 이해를 위해서 작성하는 그런 샘플을 보고 프로토타입이라고 한다라는 거 요거 잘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use case요. Use case라는 거는 앞에서 잠깐 언급했었죠. 얘는 이제 사용자 측면에서 요구사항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목표를 이제 달성하기 위해서 수행할 그 내용을 이제 기술한다. 그렇게 써져 있는데 얘는 이제 사용자들이 이제 뭔가를 이제 요구했을 때 그 요구사항들 있죠. 그 요구사항들을 기능 단위로 이제 표현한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이제 use case 그렇게 이제 불러요. 그래서 사용자의 이제 요구사항을 빠르게 이제 파악함으로써 프로젝트의 이제 초기에 이제 시스템의 기능적인 그 요구를 이제 결정을 하고 그 결과를 이제 문서화할 수 있는 게 우리 use case요. 그래서 이 use case는 자연어로 이제 작성된 사용자의 요구 사항을 구조적으로 이제 표현한 거, 그걸 보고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다이어그램 형식으로 이제 묘사가 돼요. 그래서 use case 다이어그램이 이제 완성이 되면 각각의 이제 use case에 대해서 use case 명세서라는 걸 이제 작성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게 이제 use case 다이어그램을 이제 그려 놓은 거고 이걸 가지고 use case 명세서라는 거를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UI 설계 도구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살펴봤는데 각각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구분할 수 있게 보고 지나가셔야 돼요.